안녕하세요. 핑크 귀요미입니다. 오늘은 이 젤리를 갖고 놀아볼, 놀아볼 건데요. 과연 코딱지 맛과 토맛이 나올지 궁금하네요. 가위가, 가위 소환! 가위를 소환했는데요. 잘랐는데요. 와우. 근데 이 맛이 되게 특이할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, 이 맛. 음. 음? 맛있는데 어떤 맛인지 모르겠네요. 근데 제가 코딱지 먹기를 먹기 위해서 강력한 이 맛을 먹어보겠습니다. 응? 오렌지 맛인데 혹시 코딱지 맛, 토맛이 없는 건 아니겠죠? 이건 이제 토맛 같은데 이 빨간 점 보이시나요? 응? 왜 다 죄다 맛있는 게 뽑힌지 모르겠습니다. 맛있긴 맛인데 뭔 맛인지 모르겠고. <laughs> 이겁니다, 이거. 그냥 연주. 어? 아! 그냥 먹겠습니다. 응? 맛있네. <laughs> 맛있어. 왜 이렇게 맛은? 잠깐만요. 잠깐만. 비누 맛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 맛도 먹을게요. 소다 맛인가? 음... 음? 엄청 맛있네요. 근데 왜 이렇게 토맛이 안 나오는지 궁금합니다. 이렇게 했어요, 이렇게. 토맛을 골라주세요. 잠깐만, 토맛, 토맛 찾은 것 같은데? 이거 왠지 토맛 같지 않아?
아, 또 내가 싫어하는 오렌지 맛이야. 아이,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뽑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머, 특이, 특이한 건 했는데요. 시간이 지나고 있으니까 뭐 한두 개만 볼게요. 갈색 점이 있습니다. 여긴 좀 안 보이지만. 어? 바나나, 바나나 킹 맛이에요! <laughs> 바나나 킹 맛인데, 근데, 바나나 킹 맛인데, 이 맛도 먹어볼게요. 음, 왠지 콧물 맛 같지 않아요? 아이, 아이, 아우, 진짜 맛없는데 뭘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시간이 없어서 이 하나만 먹고 그만할게요. 마지막 건 맛있네요. 안녕!